한번 씻었다가 한 십 분 정도 칼로 이렇게 긁으면 잘 벗겨요. 식초물에 굵기가 당면 굵기처럼 굵기로, 이 정도 당면 굵기로 식초물에다. 음, 색깔이 별로 안 보이나잖아. 이게 식초물에 담가 놓은 거야. 이게, 이게 끓는 물에 이제 데칠 거야. 이 색깔이 이렇게 나오니까 색 변하는 거야. 볶을 거니까 살짝만, 한 일 분 정도 살짝. 이렇게 양파, 말린 것이 아니고 생표고 한번 씻어서 이렇게 썰어주고, 피망 이렇게 도려내야지 안 다치더라고. 그래서 버섯과 같이 이 물에 기름, 그리고 이렇게 간장, 많은 양을 할 때는 이 방법이, 삶아서 하는 방법이 훨씬 좋아. 다 불려놓은 거, 물에 담궈 놓은 거라 금방 익을 거야. 이렇게 기름에 코팅이 되니까. 이거는 삶아서 안 씻고 그냥 바로 할 거야. 삶는 도중에 양념, 양념, 고기하고 표고버섯 양념을 마늘 한 큰술, 간장 두 큰술, 설탕 한 큰술, 청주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표고버섯하고 같이 이렇게.
이게 투명해지면 다 익은 거예요. 그래서 눌러보면 힘이 없잖아요. 눌러지는 거예요. 기름을 두르고 달구면서 센 불에서 빨리빨리 볶아야 되니까 먼저 양파 깨끗한 손으로 볶아야 돼. 볶을 때 소금 약간씩만. 양파 색깔이 맑은 색깔이 이렇게 올라오고 잘 익은 거니까 잔열로도 익으니까 건져버리고. 자, 청색. 여기도 데치듯이 소금 약간 넣고 당근 소금 약간. 너무 볶으면 색깔이 죽으니까 이렇게 살짝만 소금 약간 넣고 기름 두르고. 간장 한 큰술, 한 큰술 반만 넣고 청주 한 큰술 넣고 설탕 한 큰술. 아까 데쳐낸 거니까 살짝 이것도 살짝만 볶아도 돼. 당면도 삼백 그램, 우엉도 삼백 그램. 그냥 이거는 이렇게 볶아서 밥 반찬으로 먹어도 돼. 여기다 깨만 뿌려서. 버섯에 소고기 양념 재워놓은 마지막으로. 먹기 좋게 이렇게 삶아서 그냥 안 씻은 거예요. 여기다가 둘, 세 개 하고 설탕, 설탕 두 스푼, 참기름, 통깨 두 개.